러시아 우크라이나 정상과 잇따라 부분 휴전에 합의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우크라이나와 희토류 광물 협정에 곧 서명할 거라고 밝혔습니다. 이채원기자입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우크라이나와의 희토류 광물협정 서명이 임박했다고 깜짝 발표했습니다. 미국과 우크라이나 간 광물협정은 지난달 백악관에서 서명이 이뤄질 예정이었지만 두 정상 간 회담이 설전 끝에 파국으로 끝나면서 무산됐습니다. 미국은 그동안 우크라이나에 대한 군사 지원의 대가를 내세워 우크라이나 영토에 묻힌 희토류 등 주요 광물에 대한 채굴권을 요구해왔습니다. 지난 18일 러시아와 미국이 에너지 인프라 시설에 대한 30일 공격 중단을 논의하고 이를 우크라이나와 공유하는 과정에서 미국이 우크라이나 원전을 소유하는 방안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젤렌스키 대통령은 모든 원전은 우크라이나인의 것이라며 논의할 뜻이 없음을 밝혔습니다. 또 러시아가 고집하는 중립국 유지, 즉 나토 가입 금지 요구에도 젤렌스키 대통령은 그건 종전 제안이 아닌 최후 통첩이라며 선을 그었습니다. 러시아 역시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계속 무기를 지원하는 것은 외교적 해결 의지와 어긋난다고 반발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평화 협상을 위해 매우 잘하고 있다고 말했지만 드론 공격이 오가는 등 양국 간 군사적 대치도 지속되고 있습니다. KFN 뉴스 이채원입니다.